장광주가 미국에 수출을 했는데 대박이 났다고? 이게 말이 돼? 왜 다들 장광주만 찾는 거야? 미국 시장에서도 대성공을 이룬 장광주의 상황 때문에 제대로 화가 난 독고탁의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독고탁의 사무실은 어두운 분위기로 가득한데요. 티비 화면에는 장광주의 미국 진출 성공 뉴스가 흘러나옵니다. 독고탁은 뉴스를 보며 이를 악물고 소리치죠. 장광주가 미국에 수출을 했는데 대박이 났다고? 이게 말이 돼? 왜 다들 장광주만 찾는 거야? 화를 참지 못하고 책상 위에 서류를 쓸어버립니다. 종이들이 바닥에 흩어지고 머리를 쥐어잡으며 중얼거리죠. 왜 신라주조가 아니라 독수리 술도가만 일이 술술 풀리는 거야? 숨을 고르며 혼잣말을 이어나갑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독수리 술도가를 무너뜨릴 수 있지? 독고탁의 눈빛은 분노와 교활함으로 빛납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과거 쌀벌레 사건이 실패했던 때를 떠올리죠. 이를 악물며 생각합니다. 잠시 고민하던 그는 갑자기 눈을 빛내더니 자리에서 일어나는데요. 일단 마광숙의 성공에 발이라도 끼워봐야겠어. 이후 코트를 집어들고 독수리 술도가로 향합니다. 독고탁의 걸음은 초조하지만 결심으로 가득하죠. 독수리 술도가 사무실은 활기찬 분위기인데요. 광숙은 주문서를 정리하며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장광주의 미국 성공으로 광숙의 얼굴이 아주 밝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독고탁이 들어오는데요. 광숙은 독고탁을 보고 살짝 놀라며 묻습니다. 독고탁 대표님, 무슨 일이십니까? 조심스러운 눈빛으로 독고탁을 바라봅니다. 독고탁은 억지 미소를 지으며 말을 꺼내기 시작하죠. 마 대표, 장광주가 미국에서 대박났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수출을 할 수 있었어요? 광숙은 솔직하게 대답합니다. 한동석 회장님께서 도와주셨거든요. 그리고 부드럽게 말을 이어갑니다. 회장님 친구분이 미국 시장을 열어주셨어요. 독고탁은 동석의 이름을 듣자 얼굴이 굳어집니다. 이를 악물며 속으로 생각합니다. 또 한동석 그놈이 독수리 술도가를 도왔군. 애써 감정을 숨기며 광숙에게 말합니다. 마 대표 신라주조 막걸리도 같이 수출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는 간절한 척 눈빛을 보냅니다. 광숙은 독고탁의 말에 잠시 당황하지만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막걸리 맛이 있었더라면 진작 회장님이 도움을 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가벼운 웃음으로 말을 마무리합니다. 독고탁은 광숙의 말에 분노가 치밀어 소리치죠. 성공하더니 머리가 돌아버렸어요? 감히 누구 앞에서 누굴 비웃는 겁니까? 독고탁의 목소리가 사무실에 팡팡 울립니다. 광숙은 독고탁의 갑작스러운 분노에 당황하지만 침착하게 말하죠. 독고탁 씨, 제발 진정하세요. 그때 창고에서 소리를 듣고 달려온 천수가 독고탁을 노려보며 말합니다. 독고탁 대표님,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그는 단호한 표정으로 말을 이어갑니다. 어서 나가세요. 어서요. 천수는 독고탁의 팔을 잡고 사무실 밖으로 끌어냅니다. 독고탁은 저항하며 소리치지만 천수의 힘에 밀려 쫓겨나 버리죠. 그는 술도가 밖에서 주먹을 쥐며 중얼거립니다. 마광숙, 한동석 둘 다 한번 두고 보자고. 그날 저녁 광숙은 동석과 통화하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광숙은 한숨을 내쉬며 말하죠. 회장님, 오늘 독고탁 대표가 찾아와서 행패를 부렸어요. 장광주 성공이 배 아프셨나 봐요. 동석은 광숙의 말에 목소리가 굳어집니다. 독고탁이 또 그런 짓을 했습니까? 그는 분노를 억누르며 말을 잇습니다. 광숙 씨를 찾아와서 행패를 부리다니 이번엔 진짜 용서를 할 수 없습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을 마무리합니다. 내일 신라주조로 찾아가야겠어요. 광숙은 동석의 말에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회장님 너무 화내지 마세요. 그래도 고마워요. 늘 지켜주셔서. 동석은 광숙의 말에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광숙 씨 걱정 마세요. 제가 다 해결하겠습니다. 그는 전화를 끊으며 결심을 굳힙니다. 다음 날 동석은 신라주조 사무실로 찾아갑니다. 독고탁은 동석을 보고 놀라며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하죠. 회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그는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묻습니다. 동석은 차가운 눈빛으로 독고탁을 노려보며 말하는데요. 독 대표, 왜 또 그런 짓을 한 겁니까? 동석의 목소리는 아주 날카롭습니다. 스파이를 심어 쌀벌레를 풀어놓더니 이제는 독수리 술도가 대표를 찾아가 만행을 저지릅니까? 독고탁은 동석의 말에 당황하며 대답합니다. 회장님 오해가 있으십니다. 그는 변명하려 하지만 동석은 말을 끊습니다. 오해가 맞습니까? 앞으로 우리 호텔에서 신라주조 막걸리를 취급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는 단호한 눈빛으로 말을 이어갑니다. 독수리 술도가와 싸운다는 건 우리 호텔과도 싸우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잘 싸워봅시다. 동석은 말을 마치고 사무실을 나갑니다. 독고탁은 책상에 주저앉아 중얼거립니다. 왜 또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진짜 미치겠네. 얼굴은 분노와 절망으로 일그러져 있죠. 그는 손으로 책상을 치며 혼잣말을 이어가는데요. 한동석, 이번엔 내가 가만두나 봐라. 그날 저녁 독고탁은 집에서 장미애와 밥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밥그릇을 내려놓으며 소리치는데요. 하는 일마다 안 되는 것 투성인데 밥맛까지 왜 이런 거야? 진짜 다들 짜증나게 할 거야? 미애는 독고탁의 말에 참았던 감정이 터져 대답합니다. 나도 지금 세리 때문에 하루하루 죽을 맛이야. 근데 밥맛 가지고 이런 싸움을 해야 해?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어갑니다. 제발 좀 조용히 해달라고. 독고탁은 미애의 말에 주절거리며 자리에서 일어나죠. 됐어? 나 방에 들어갈 거니까 혼자서 다 먹던지. 이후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습니다. 미애는 식탁에 홀로 앉아 한숨을 내쉬죠. 그리고 세리의 얼굴을 떠올리며 말합니다. 세리야, 너처럼 엄마 마음도 너무 아파. 같은 시각 세리는 자신의 방에서 부모님의 싸우는 소리를 듣는데요. 짜증 섞인 표정으로 베개를 끌어안습니다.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지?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결국 또 범수를 떠올립니다. 교수님을 어떻게 하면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세리는 머릿속으로 온통 범수 생각뿐이죠. 그녀는 침대에 누워 과거 범수와의 추억을 떠올립니다. 왜 교수님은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걸까? 눈물을 흘리며 고민합니다. 그러다 결심을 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는데요. 엄마 마음을 돌리는 게 답이야. 이후 미애를 찾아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냅니다. 엄마, 교수님에 대한 내 마음 잘 알잖아. 그냥 허락해줘. 그녀는 간절한 눈빛으로 말을 이어갑니다. 제발 엄마가 한 번만 이해해달라고. 미애는 세리의 말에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세리야, 절대 마음 돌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포기해. 미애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잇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오범수 포기하라고 독고세리. 세리는 미애의 말에 눈물을 글썽이며 방으로 돌아갑니다. 침대에 누워 흐느끼며 중얼거리죠. 왜 아무도 내 마음을 이해하지 않는 거야? 전화기를 꺼내 범수에게 메시지를 쓰려 하다가 망설이며 전화기를 다시 내려놓습니다. 동석은 호텔 사무실에서 광숙과 전화를 하는데요. 광숙 씨 독고탁 일 잘 해결됐습니다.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이어가죠. 앞으로 신라주조 막걸리는 우리 호텔에서 절대 못 팝니다. 광숙은 동석의 말에 대답합니다. 덕분에 마음이 놓여요. 회장님, 감사해요. 동석은 진심으로 말을 이어갑니다. 앞으로도 광숙 씨를 잘 지켜드릴게요. 광숙은 동석의 말에 따뜻한 미소를 짓습니다. 이후 전화를 끊으며 광숙의 웃는 얼굴을 떠올립니다. 그렇게 동석의 가슴 따뜻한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이어질 다음화 여러분들은 어떤 전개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